아, 오늘 역시 방송하기 힘드네요. 아, 새로운 플랫폼 쓰려다가 괜히 여러분들 피곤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전 아직 안 올라오는데 혹시 켜졌나요? 응? 안 켜졌다고요? 네. 이제 들어왔네요. 예, 썸네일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방송하기 힘드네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다시 시작을 하는 바람에 저희가 조금만 있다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기호님. 뭐 마이크 잘 나오죠? 저희가 이제 원래 하던 플랫폼으로 다시 좀 바꿔봤습니다. 또 이런 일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예. 이건 뭡니까? 리 윌리엄스입니까? 리 윌리엄. 예. 김규백님, 예, 내 이름 불러달라고. J73님 리하 하셨네요. 예, 안녕하세요. 아, 어렵습니다. 예, 하던 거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좀 바꾸려고 그랬더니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잘 들리시죠? 잘 나오시고요. 예, 살이 많이 빠졌습니다, 여러분. 네. 일단 오늘은 사실은 이제 금요 라이브를 오랜만에 켜가지고 여러분들과 또 노가리도 좀 하고, 그리고 이 퓨마 농구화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6종이 새롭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좀 심상치가 않아가지고 제가 혼자 보기 좀 아깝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뭐 사이즈 팁이나 가격 뭐 이런 것들도 알려드릴 겸 해서 라이브를 퓨마로 이렇게 꾸며본 거는 제가 유튜브로 역사상 처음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퓨마 홉스가 농구에 대해서 굉장히 포커스를 많이 맞춘다는 얘기를 좀 했었는데요. 농구 진짜 우리나라에 어쨌든 이렇게 또 많은 것들을 좀 뽑아내면서 퓨마가 열일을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 홉시티의 도움으로 여러분들께 농구화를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박곤대님 합방이냐고. 박곤대님 <laughs> 합방 무조건 하죠. 예, 박곤대님은 제가 길거리 농구 합방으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일단은 뭐부터 보여드릴까요? 드리머 요 녀석부터 보여드릴까요? 예. RS 드리머인데 박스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예, 박스가 너무 이뻐요. 박스가 기가 막힌 녀석입니다. 그렇죠. 김규백님, 예, 몇 번 불러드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박스가 너무 이쁜 녀석인데, 원래는 국내에 좀 미리 나오길 바랬는데 이제서야 출시가 되고요. 안쪽에도 열어보면은 이렇게 안쪽에도 속지도 이렇게 드리머로 되어 있어요. 6개가 다 다른 라인이냐고요? 예, 2개, 2개, 2개씩 같은 라인입니다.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신발을 보여드리면 되게 독특해요. 약간 어글리 슈즈 같은, 예, 바로 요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예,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눈을 가리면, 네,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반대쪽은 이렇게 굉장히 cushioning이 굉장히, 예, midsole이 엄청나게 풍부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녀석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제이콜 시그니처죠. 제이콜이 많이 신고 나오면서 지금 만져보면요, 여기가 굉장히 풍성하고요. 그리고 엄청나게 폭신폭신합니다. 근데 접지는 조금 걱정이 되는 게 outsole 패턴이 이렇게 생겼어요. 예. 여기는 조명을 좀 비춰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잘 안 보이네요. 예. 아, 튜브 같이 생겼다고 박인태님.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예. 저는 왜 자꾸 또 화면이 끊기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일상화로 신어도 될 만큼의 어떤 디자인을 가져가고 있는 신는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15만 9천원에 이제 발매가 됐습니다. 아마 어제? 오늘 발매가 된 것 같아요. 왜 그러시죠? 끊기나요? 아, 그쵸. 잠깐 잠깐 끊기는데 괜찮네요, 지금. 예. 네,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요 블루 컬러가, 예, 발매가 됐고, 다른 컬러가 또 하나 있어요. 다른 컬러 보여드릴게요. 다른 컬러도 하나 내려보고 하나씩 하나씩 까서, 예, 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녀석은 또 엄청난 컬러. 크, 녹색, 녹색. 아, 녹색 이쁘네요. 네. 네, anatomic foam 같은 느낌이 든다고. 부채살, 예, 부채살 뭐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안쪽은 약간 여기가 스웨이드예요. 그래서 스웨이드 질감 표시가 조금 안 되긴 하는데 이렇게, 예, 스웨이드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Shoelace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좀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일단 전반적으로는 역시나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데일리 슈즈로 신을 만큼의 어떤 어글리 슈즈의 느낌이 좀 물씬 풍기면서 전반적인 디자인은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무게감은 좀 있고, 확실히 퓨마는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어떤 플레이 스타일에 굉장히 많이 맞췄다기보다는 역시 자기네들의 디자인을 가져가면서 농구화적으로 좀 뭔가 포커스를 맞춘 녀석인데, 이렇게 옆 라인이 신발끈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되게 좀 멋스러움을 좀 추가한 느낌이라서 데일리 슈즈로도 어쨌든 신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가지고, 예, 요 두 녀석. 요 두 녀석이, 예, 저는 이거 꼭 신어보고 싶었는데 어쨌든 국내에 이렇게 발매를 해줘서 너무 좋고요. 요 녀석, 두 녀석이 일단, 예, 제가 말씀을 드렸고, 15만 9천원. 발매는 아마 내일 될 겁니다. 원래는 뭐 어제 발매라고 알고 있었는데 아직 발매가 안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이나 뭐 오늘 저녁에 발매가 시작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 한번 열어보죠. 사실은 메인은 어떻게 보면 얘네인데 이 두 녀석이 할 말이 훨씬 더 많습니다. 왜? 이 두 녀석은 농구화로 충분히 신을만 하고 이미 인기가 있는 녀석이죠. 일단은 클라이드 올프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팀 컬러라 그래서 클라이드 올프로 여러분 아시죠? 왜냐하면 퓨마에서 한때 잠깐 나와가지고 완전히 그냥 무슨 명기, 코비와도 비교가 되는 농구화로 뽑힌 적이 있었어요. 예, 보면 아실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밝기가 엄청나네요 또. 그래서 하얀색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올프로를 그동안 보셨으니까 디자인적인 느낌은 올프로랑 큰 차이는 없어요. 예, 라인은 큰 차이가 없는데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올프로 같은 경우는 아시는 것처럼 이 shoelace 시스템이 여기가 낚시끈으로 돼 있었어요. 예, 낚시끈으로 돼 있다 보니까 신발끈을 세게 당기면은 이 shoelace hole들이 끊어졌었습니다. 예, 여기가 끊어졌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이제 그 어퍼의 구멍이 저희가 보통 알고 있는 shoelace hole처럼 구멍이 뚫려서 신발끈을 고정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세게 잡아당겨도 지난 그 클라이드 올프로처럼 여기가 끊어져 가지고 문제가 되는 요소들을 일단 없앴고요. 어퍼 재질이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퍼 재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가벼운 메쉬 소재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좀 너무 하얘니까 잘 안 보이네요. 예. 왜 이렇게 끊긴다는 얘기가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 카메라를 바꿨는데 카메라가 혹시 성능이 저하되는 건지. 예. 예, 그래서 일단 아시는 것처럼 이 부스트 쿠션 같은 그런 소재들이 안쪽에 들어가 가지고 올프로가 사실 좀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혀 있어 가지고 보이진 않아요. 보이진 않는데 느낌을 만져보고 신어봤더니 느낌은 전작은 아니죠. 예, 그 올프로랑 똑같은 cushioning의 모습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좀 더 가벼워지고 shoelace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개선을 했기 때문에 클라이드 올프로 잘 신었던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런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더 기가 막힌 건 가격이 2만원이나 저렴해졌습니다. 클라이드 올프로 같은 경우는 15만 9천원인데 얘는 13만 9천원에 발매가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이해가 안 됩니다. 단점들을 많이 보완하고 굉장히 장점으로 디자인도 훨씬 더 심플하고 가벼워지고 다 했는데 가격까지 2만원 정도 저렴해졌으니까 굉장히 하여튼 혜자스럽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발매 이후에 많은 분들이 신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녀석도 보여드릴게요. 이 녀석 색깔이 좀 다른 녀석인데, 네. 그래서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검은색입니다. 예, 그래서 안녕하세요. 아, 프로틴 워터 맛있냐고요? 이거 사실 굉장히 제가 자주 먹는 거라서 근손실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방송하면서 예, 한번 꺼내봤습니다. 네. 파란색 너무 촌스럽다고? 예. 그래서 일단 요 하얀색도 나왔는데 디자인이 제가 항상 퓨마 농구화 말씀드리면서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퓨마는 디자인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데일리로 신어도 손색이 없을 만큼의 디자인을 갖고 있으면서 농구화적인 기능을 이제는 많이 조금 넣었다. 특히 뭐 계속 얘기하지만 올프로 같은 경우는 이미 농구화적으로 어느 정도 검증을 받은 녀석이기 때문에 가격까지 저렴해지고 어쨌든 단점들을 보완한 이 녀석은 굉장히 많은 판매를 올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디테일이 진짜 좋거든요. 예. 이게 좀 화면이 좀 하얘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지금 하여튼 준비가 되어 있고, 굉장히 괜찮아요. 통기성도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여름에 신기에 굉장히 적합하지 않을까. 가격은 13만 9천원이라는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이 녀석이 마지막 주인공인데 엄청난 녀석이에요. 한때는 라멜로볼이 자신의 시그니처처럼 약간 공개가 됐던 녀석이었었는데 지금 정확히 모르겠고 일단 이름은 트리플이라는 이름으로 발매가 된 녀석입니다. 그래서 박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그냥 일반 박스고요. 일단 사이즈 팁 같은 경우는 거의 정 사이즈로 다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퓨마가 원래 되게 크게 나와가지고 제가 무조건 퓨마도 믿고 반다운이라고 얘기했는데 신어보니까 반다운하지 않고 정 사이즈로 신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프레이형 농구화. 예, 요런 다른 얘기들은 제가 금방 이거로 다 소개해드리고 또 얘기를 이어갈 거고요. 자, 이 녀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퓨마 농구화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예. 지금 방금 보여드린 클라이드 올프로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 있지만 조금 달라요. 우리가 예전에 이거 아마 퓨마 좋아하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데일리 슈즈로도 꽤나 많이 신었던 모델이죠. 그래서 퓨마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또 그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진짜 여기 보시면 얘도 퓨마의 퓨마 홉스 로고가 좀 보이시죠? 예. 들어가 있고요. 예, 그래서 참 진짜 이런 것도 디테일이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일단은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신었더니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뭐 착화 리뷰에서 좀 더 빠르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예전보다 크게 나오지 않았다. 퓨마도 한동안 크게 나왔는데 크지 않아요. 근데 이 녀석 기가 막힌 건 가격이 99,000원입니다. 가격이 99,000원이에요. 예. 진짜 미치지 않습니까? 밑창 보여드릴게요. 밑창이 진짜 대박이에요. 자, 제가 잠깐 신고 뛰어봤는데요. 접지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일단 뭐 여러 가지 코트 테스트를 해야겠지만 최근에 나왔던 퓨마 농구화 중에 접지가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퓨마의 midsole이 되게 많이 물렁해졌습니다. 지금 RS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말랑말랑해졌고, 퓨마는 원래 이 인솔이 두꺼워요. 그래서 cushioning의 이 폼이 조금만 말랑해도 인솔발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충분히 말랑한 cushioning을 제공하고 있어서 아마도 cushioning이 딱딱하거나 너무 모자르다는 생각을 안 하실 거고요. 전반적인, 제가 최근에 야니스의 그 서브라인 이모텔리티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99,000원짜리 치고 신발의 퀄리티나 이런 어떤 마감이 좋다라고 했는데 얘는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13만원대에 판매를 해도 무방할 정도의 어떤 퀄리티를 갖고 있는데 이 녀석을 99,000원에 내놨다는 것 자체가 하여튼 대박이에요. 예, 그쵸? 예. 하여튼 그래서 대박이고, 이제 다른 컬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컬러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같이 놓으니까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예. 바로 이 녀석이죠. 저는 바로 이 녀석을 꺼내서 신었었는데 바로 레드 컬러에 블랙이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야, 이 녀석 대박이죠, 진짜. 예. 훅시트에서 아마 판매를 할 거고요. 오늘 올라올지 내일 올라올지 모르지만, 예, 요거죠. 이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퓨마. 블랙에 레드 컬러로 딱 퓨마. 예, 와, 대박이에요. 와, 진짜 이쁘지 않나요? 예, 이쪽은 안쪽은 아예 빨갛게 다 되어 있어요. 지금 이제 모니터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완전 고추장 빨간색, 밝은 빨간색은 아니고요. 완전 고추장 빨간색이고요. 지금 조명을 조금 받으니까 좀 밝아 보이긴 하는데 어퍼의 재질은 여기 메쉬가 서 있어요. 그래서 신었을 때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지지력이 조금은 좀 너무 유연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하여튼 말랑말랑한 신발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ushioning도 괜찮다. 접지 패턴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접지가 기똥차다라는 거죠. 예. 진짜 이거 기똥차입니다. 퓨마가 제가 봤을 때 요거 조금 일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가격이 99,000원. 예, 99,000원이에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RS 드리머 그리고 클라이드 올프로인데 약간 새로운 버전. 예, 그리고 얘는 여기 발목 같은 거에 실리콘으로 또 한 번씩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쨌든 전작에서 조금 아쉬웠던 피팅의 이런 내구성들을 충분히 다 괜찮게 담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트리플이라고 나오지만 99,000원에 발매가 되는 엄청난 라인업입니다. 그래서 퓨마가 국내에다 이제 굉장히 많은 어떤 포커스를 맞추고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푸마 홉스가 해외에서는 굉장히 좀 클래식하면서 데일리로도 또 멋스럽게 신을 수 있는 라인들이 많은데 국내에도 굉장히 많이 발매를 한다라고 얘기를 분명 했으니까 저희들도 퓨마 농구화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라인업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 화났냐고요? 예, 화가 안 났습니다. <laughs> 예. 근데 너무 화냈니? 예, 그래가지고 좀 쉬면서 할까요? 오랜만에 라이브를 했더니 좀 쉽지 않네요. 예. 김규나님, 잘생겨진 비결이 뭐냐고. 고맙네. 이런 질문밖에 안 보이죠. 네, 살을 좀 열심히 빼고 있어요. 뭐 살 빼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꼭 컨텐츠로 보여드리겠는데 열심히 몸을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살이 갑자기 빠져가지고 건강에, 형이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건강 악화설이 돌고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저도 농구를 좀 많이 하고 리뷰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 살을 좀 많이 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릎이 계속 아팠거든요, 저도. 그래서 근데 많은 농구화를 이렇게 신으려고 하고 농구를 많이 해야 되는데 무릎이 아프니까 체중을 많이 내리면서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laughs> 예, 그래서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남겨주시거나 오랜만에 또 같이 라이브 하니까 뭐 궁금하신 내용들 올려주시면 우리 뭐 노가리나 하면서 여러 가지 농구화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이어트 일단 점심은 식단을 하고 있고요. 예, 샐러드에다가 닭가슴살이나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철순바를 먹고 있어요. 언젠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아, 예, 마스터 해외 제품 문의드렸다고. 요거는 제가 내용을 봤고요. 따로 DM으로 저희가 연락을 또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트리플 더블입니다. 트리플 발목을 볼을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좁지 않습니다. 예, 정 사이즈 신으면 볼도 딱 여유가 있고 길이감도 조금 있지만 전반적으로 하여튼 딱 맞아요. 아시안 핏? 그래서 발볼이 좀 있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좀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퓨마의 장점은 리뷰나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 발볼이 여유가 좀 있다는 거죠. 요즘 나오는 나이키나 이런 애들에 비해서 발볼 여유가 있으니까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충분히 괜찮을 거라는 게 그렇습니다. 예. 네. 스티브님, 제가 이거는 DM으로 제가 확인해가지고 바로 또 연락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봤어요. 네. 그렇습니다. 와이나투 반다운 신고 있는데 GT컷 사이즈 어떻게 나나요? GT컷은 지금 국내는 보통은 정 사이즈를 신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반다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개인적으로는 반다운에서 좀 늘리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 기본적으로 하여튼 정 사이즈 한번 신어보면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데임 세븐 블랙 컬러 일상화로 신어보려고 하는데 뭐 일상화로 데임 세븐 괜찮죠. 키높이도 약간 있어서 키도 커지고요. cushioning이 좀 괜찮아가지고 일상화로 데임 세븐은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얘네들 발매는 원래 어제 발매가 됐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마 오늘 저녁 훅시티나 내일에 훅시티에 아마 올라올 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셨다가 혹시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빠르게 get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농구화가 품절이 되면 reorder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지금 이렇게 소개가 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이제 99,000원 이런 녀석들, 이거 뭐 그냥 해자지 않습니까? 하여튼 그래가지고 예, 갑자기 가성비 농구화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지금 신발들 김성태님 아까 말한 RS 드리머 그리고 클라이드올프로 트리플 다 셋 다 다른 녀석이에요. 15만 9천원, 13만 9천원, 99,000원. 예, 이렇게 라인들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퓨마는 반발력이 굉장히 좋다기보다는 그냥 좀 말랑말랑합니다. 일반 폼쿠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말랑말랑 좀 한 편이고요. 그나마 이제 클라이드올프로 같은 경우는 요 밑에 쪽에 cushioning이 좀 반발력이 좀 좋은 편이죠. 그래서 농구화로서는 지금 굉장히 좀 많은 사랑을 받았던 녀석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괜찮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쨌든 퓨마에서 이렇게 얘네들 좀 더 이렇게 좀 보여주고 싶은데 안 되네요. 그렇죠? 이렇게 딱 들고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모습들이 조금 빡세네요. 그래서 예. 아니면 네, 아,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푸마 클라이드올프로, 예, 너무 잘 신고 있다고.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보여드릴 거고요. 예. 농구화 추천이요? 농구화 김규백님 어떤 농구화를 원하시나요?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 내 스타일이 어떤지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나름대로 하여튼 생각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저희 쪽에서도 요즘에 이제 많은 컨텐츠를 매일같이 많이 쏟아내고 있는데 하여튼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또 원하는 컨텐츠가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뭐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희 지금 계획되어 있는 거는 다음 주에 이제 윌슨 NBA 농구공이 런칭이 됐죠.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인스타에도 많이 공개를 했는데 그 농구공에 대한 리뷰가 나갈 거고, 다음 주에는 요 퓨마 트리플이랑 그리고 야니스 이모탈리티의 착화 리뷰가 나갈 예정이에요. 예. GT컷 새로운 흰핑 컬러 나올라나요? 아직 GT컷 얘기 없고요. 트레이영 1도 지금 정확한 소식이 없습니다. 도니슈 3가 나와 있죠. 자, 도니슈 3 한번 줘보실래요? 저희 뒤에. 예. 쿠션 좋고 접지 좋은 거 사고 싶으면은 사실 이제 코비만 한 게 없죠. 자, 도니슈 3는 많은 분들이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발매를 했어요. 기왕 또 라이브 하는 김에 여러분들께 도니슈 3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그래서 도니슈 3, 예, 요렇게. 사실 이제 미첼이 이제, 유타가 좀 떨어지면서 조금 또 김이 좀 빠지면서 아디다스가 조금 힘을 잃었는데 지금 이 컬러가 퍼스트 컬러죠. 실물이 되게 이뻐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윌슨 농구공은 7월 5일 날 정식 발매가 되니까 7월 5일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줌프릭 3 같은 경우도 곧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확실히 좀 이쁘죠, 컬러감이. 그래서 이쪽에 이제 스파이더, 예, 미첼의 로고가 딱 돼 있고요. 색깔이 진짜 이뻐요. 예, 잘 되어 있고, 그리고 outsole 재질은 제가 좀 싫었는데 outsole은 이렇게 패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outsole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아디다스가 계속해서 접지가 조금 안 좋게 미끄럽게 나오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도니슈 3에서도 좀 했었는데, 잠깐 신어본 느낌으로는 도니슈 1, 2에 비해서는 접지력이 조금 더 괜찮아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걱정은 좀 됩니다. 그래서 좀 크게 나왔고, 문제가 뭐냐면 왜 여러분들께 바로 못 보여드렸냐면 이게 아디다스는 진짜 무조건 반다운이에요. 이제 국룰이죠. 반다운인데 260이거든요. 55가 지금 국내에 없어가지고 제가 60을 신기는 좀 커서 바로 지금 못 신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아디다스에서 구하든지 해야 되는데 요 녀석도 놔둘까요? 예, 놔둬가지고 그렇습니다. 미끄러울 것 같다고. 예. 예, 그렇세요. 예. 근데 리닝 오브 웨이드, 예, 9를 해외에서 좋다라고 평가가 많아서 안 그래도 이 신발을 지금 구매를 해가지고 리뷰를 하려고 기획을 했다가 아시는 것처럼 리닝이 굉장히 고가 정책을 많이 합니다. 특히 웨이드의 메인 시그니처는 엄청 비싸요. 그래서 한 30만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아, 지금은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아직은 못하고 있고요. 뭐 기회가 된다면 웨이드도 꼭 한번 사보고 싶긴 한데 아직은 조금, 예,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쿠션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미첼이요? 미첼 쿠션은 지금 라이크 스트라이크로 바뀌었죠. 바운스를 쓰다가 라이크 스트라이크로 바뀌면서 무게감도 좀 줄이고요. 그리고 반발력이나 이거 말랑말랑거리는 cushioning이 진짜로 진짜로 괜찮습니다. 예, 괜찮고, 안타는 비싼 편은 아니죠. 안타는 그래도 그나마 아직까지는 살만하죠. 안타는 살만한데 리딩은 퀄리티가 나쁘진 않아요. 리딩 농구화 좋고 다 좋은데 가격이 진짜 비쌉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20만 원 넘으면 또 관부가세가 또 나오고 15만 원 넘으면, 그러니까 어쨌든 중국에서 지금 직구로 해서 구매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좀 망설이고 있는데, 여러 가지로 하여튼 또 제가 좀 열심히 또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오늘은 이제 퓨마의 이렇게 새로운 라인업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시간을 준비를 했어요. 라이브도 켰고, 그래서 다양하게 또 다른 분들 보면 라이브를 막 1시간, 2시간씩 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길게 해야지, 길게 해야지 하는데도 막상 라이브를 키면은 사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쿤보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예, 부상이 좀, 저 NBA 열심히 보고 있는데 쿤보가 또 부상이 좀 심하지 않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모탈리티 지금 리뷰를 준비했는데 다행히 좀 잘 될 것 같고요. 네. 아, 라이브가 재밌어진다고 다행이네요. 예. 사실 라이브 타입이거든요. 이 노가리를 원래 잘 까는데 이 방송에서 조금 안 나와요. 그 다음에는 제가 지금 나름대로 준비하고 있는 게 좀 몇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몸을 좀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요게 좀 끝나면 저도 먹방 콘텐츠 좀 가끔 하면서 술도 한잔 먹으면서 좀 솔직히 좀 재밌는 비하인드 얘기도 좀 많이 하면서 그런 콘텐츠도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다양하게 하여튼 라이브로 시도를 해보도록 하고요. 이제 좀 또 저희가 또 이제 국가대표 선수들이 어쨌든 지금 올림픽 예선전을 치르고 왔는데 또 저희가 국대 선수들도 모셔가지고 뭐 하지 못했던 얘기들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우승 예상팀은 저는 피닉스를 예상을 하죠. 이제 그러니까 크리스 폴이 반지 하나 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실 크리스 폴의 어떤 역사는 반지가 <laughs> 없이 끝나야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폴이 굉장히 또 요즘에 또 하여튼 파이널도 처음 나가보고 정말 하여튼 뭐 찡한 장면들이 많죠. 그래서 일단은 애틀란타랑 밀워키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둘 다 에이스가 너무 빠져있는 상황이라서 누가 올라갈지 모르지만 어쨌든 우승은 피닉스가 가장 유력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박형준님 신발 리뷰는 끝났냐고요? 신발 리뷰는 아니었고 오늘 소개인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RS 드리머라는 신발, 그리고 클라이드 올프로가 좀 새롭게 나왔고 트리플이라고 99,000원 라인업이 퓨마에 새롭게 나왔습니다. 다시 보기가 올라가니까 나중에 이 신발들 궁금하시면 앞쪽으로 돌리셔가지고 보시면은 제가 조금 이런 얘기했던 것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국내 농구 보냐고요, 김균아님? 당연히 보죠. 당연히 보고 제가 그때 국가대표 선수들이랑도 사실 상당히 좀 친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들도 좀 하고요. 오히려 제가 국대 선수들과도 가끔 신발 얘기도 좀 많이 하고 선수들도 신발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나 관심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썰들도 언젠가 꼭 한번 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한 번쯤 예, 시간을 좀 마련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피닉스가 쉬는 시간이 많아서 유리하겠죠. 제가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벤트가 끝났지만 윌슨 공을 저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NBA 그 챔피언을 맞추는 이벤트를 바톡에서 진행을 했었었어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지금 보시는 분들이 참여를 많이 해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이벤트들도 바톡이라는 농구 커뮤니티에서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커뮤니티 많이 오시면 뭐 이런 소식들도 제가 되게 빨리 올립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방송은 아무래도 방송을 또 준비를 해야 되고 특히 뭐 영상 같은 경우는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소식이 조금 느리고요. 인스타나 저희가 이제 농구 커뮤니티에 들어오시면 거의 그냥 매일같이 올립니다. 그래서 아마도 농구에 관심이 많거나 이런 소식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커뮤니티 들어오시면 그쪽에서 빨리 볼 수 있으니까 하여튼 그런 좀 메리트가 있다, 장점이 있다. 그리고 이벤트도 그쪽에서 많이 하니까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농구 얘기도 하시고 뭐 이런 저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함께 나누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서울 삼성 선수 중에 누가 가장 좋은가요? 사실 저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서울 삼성의 팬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누가 뭐 마냥 좋다라고 보긴 좀 어렵고 삼성이 서울권에 있는 팀이니까 조금 성적이 좀 많이 좋아져서 농구 발전에 조금 더 부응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제가 분당권에 있으면서 용인 쪽의 위치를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KT가 이번에 또 수원 쪽으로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럼 KT 선수랑 좀 친하긴 한데 KT 선수들한테는 좀 그런 것들 좀 많이 좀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농구 하나, 런닝화 하나 샀는데 상당히 놀랬다고. 예, 농구가 기대된다고. 두량님, 줌프릭 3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줌프릭 3 같은 경우는 저는 좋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줌프릭 2가 이제 접지나 쿠션이나 약간 여러 가지가 애매모호했어요. 근데 3에서는 어쨌든 outsole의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많이 바꿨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실적으로 outsole의 모습이 접지가 좀 괜찮아 보이죠. 그리고 앞쪽에 줌에어를 좀 넣어서 것들을 좀 빼면서 좀 더 이제 반응성을 느낄 수 있는 에어로 바꿨기 때문에. 그리고 <laughs> 서울 삼성은 이상민이지 뭡니까? 예, 그래서 저는 줌프릭 3가 하여튼 기대가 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줌프릭 3가 잘 나올 것 같은데 쿤보가 큰 부상이 다행히 무릎에 큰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조금 회복을 좀 해서 파이널 같은 거나 아니면 지금 플레이 때 줌프릭 3를 한번 신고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면 나이키가 굉장히 좋아하겠죠. 예, 그래서 그런 모습들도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황도현님, 커리원 좋다고. 커리원은 제가 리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커리원 리뷰 있는 거 아시죠? 커리원은 진짜 제가 되게 좋아했던 농구화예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은 커리2를 되게 좋게 평가하시는데 개인적으로는 커리2보다도 커리1이 훨씬 더 전 좋다라고 평가를 하기 때문에 커리1 정말 괜찮습니다. 지금 신어봐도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커리8보다 커리1 쪽이에요. 왜냐면 발목을 좀 지지해주는 농구화도 좋아하고 조금 더 단단한 농구화를 좋아하니까 생각보다 커리1이 너무 좋아서 아, 이 작가님 들어오셨네요. 이 작가님. 예, 퓨마 농구화 기량 발전상을 줘야 된다고. 예, 그렇습니다. 이 작가님이랑도 좀 농구를 이제 같이 할 이제 기회가 좀 생겼는데, 어쨌든 뭐 많이 보여드리겠지만, 이 작가님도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함께 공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RS 드리머도 너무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클라이드올프로 같은 경우도 아까 얘기한 shoelace 시스템의 안 좋은 것들을 많이 개선했고, 어퍼의 재질도 바뀌면서 가격도 2만 원이 더 싸졌으니까 이 녀석에 대한 부분도 당연히 좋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트리플이라는 요 녀석 99,000원에 발매가 됐는데, 얘기한 것처럼 마감 퀄리티라든가 여러 가지가 되게 좋은 녀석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퓨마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 우리가 퓨마 농구화도 좀 관심을 갖고 사랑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좀 드리면서 퓨마의 소식들도 다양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금요일이니까 또 주말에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 예보가 돼 있어서 길롱을 좀 나가고 싶고, 요즘 길롱 컨텐츠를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 비가 좀 계속 와. 비가 좀 그만 왔으면 좋겠고요. 비가 그치고 장마가 좀 내려가면 제가 길거리 농구 많이 나가면서 우리 박곤대님과 함께 여러분들과 농구하면서 좀 재밌는 추억도 많이 쌓고 재밌는 컨텐츠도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저는 요 녀석들 빠르게 신어보면서 리뷰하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가 조금 매끄럽지 못했는데요. 뭐 초반에 좀 아쉬운 점들 좀 이해해 주셔서 좋겠고, 요런 녀석들 많이 하여튼 관심 가져갖고 좋은 농구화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주나 아니면 다시 라이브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에이튼 농구화는 모르겠어요. 안 나오지 않을까요? 예.